오늘은 언어 학습의 클래식 명저 Fluent Forever에서 배울 수 있는 핵심 비법을 3분 안에 가장 쉽게 정리해 드립니다. 이 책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. 언어는 암기가 아니라 뇌 구조를 바꾸는 훈련이라는 것입니다. 첫 번째는 발음부터 배우는 것입니다. 새로운 언어의 소리를 익히면 듣기, 말하기, 단어 암기 속도가 폭발적으로 빨라집니다. 두 번째는 번역을 버리는 것입니다. 한국어를 거치지 않고 그 언어 자체로 바로 생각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. 그래야 실제 대화에서 자동으로 말이 나옵니다. 세 번째는 spaced repetition입니다. 이것은 기억이 거의 사라질 때쯤 다시 복습해서 기억을 더 강하게 만드는 학습법입니다. 뇌가 가장 효율적으로 장기 기억을 만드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활용하는 방법입니다. 이 세 가지를 함께 사용하면 언어는 오래 걸리는 숙제가 아니라 매일 조금씩 자동으로 실력이 쌓이는 과정이 됩니다. 이제 영어 표현 하나를 배워보겠습니다. 오늘의 표현은 바로 이 문장입니다. I won't forget this. 나는 이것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. 영상에서 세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. I won't forget this. I won't forget this. I won't forget this. 저자는 말합니다. 뇌는 재미있고 의미 있는 정보를 잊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흥미, 감정, 연결, 그리고 반복, 이 네 가지가 결합하면 어떤 언어든 오래 기억 속에 남습니다. 영어는 재능이 아니라 방법입니다. 방법만 바꾸면 누구나 유창해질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표현과 책을 소개해 드릴게요.